야, 그럼 들어간다. 진 팀이 술 속이다. 됐지?
됐다.
준비됐나?
준비됐다.
그러면 출발한다. 하나, 둘, 셋!
속도를 내며 앞으로 달려나갔다. 짜릿한 스릴과 만족감만이 존재하는 순간. 이곳은 완벽한 그들만의 세상이었다.
아이고 인간들아. 야, 도로를 전세 낸 것도 아니고 그래 죽자 사자 달리면 우짜자는 기고, 어? 너희들 죽고 싶어 환장했어, 어?
아니요.
여차해서 사고 나면 다른 사람들까지 백발백중 중상이야. 너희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아?
예.
예.
그래도 신분 확인되고 해서 그냥 보내주는 기다. 조심해서 타라고, 조심. 타지 말란 소리가 아니고 조심해서 타라고.
네.
예.
자식들 대답은 잘한다. 가봐라.
예.
어이, 둘이 누구는 지금 어디 오토바이 타고 갈라하노? 어? 누구는 대갈통을 철통으로 만들었나? 그래서 누구 머리가 바닥에 처박히면 안 죽는다 카드나? 그 헬멧 쓴 둘이는 빨리 오토바이 타고 집에 가고, 누구 둘이는 차를 타고 가든지 걸어서 가든지 오토바이는 안 된다.
네.
예.
근데 차비는 있나?
예.
예.
먼저 가 있어라. 금방 갈게.
알았다. 먼저 간다.
음. 음.
천천히 가라, 천천히. 어, 빨리 가라.
야, 니! 지금 뭐 한 짓이고?
겨우 분위기 up 시켜놨더만 다운이나 시키고. 야, 아들 집에 간다고 씨. 가방 짐 싸는 거 안 비나?
왜 난 좋은데?
좋긴? 아, 오늘 기분도 연락 꿀꿀한데. 아유, 놀아. 길주야, 육삼사구 오늘 신나게 안 놀아보자.
오케이. 육삼사구. 야! 같이 놀자고.
단속에 걸렸다는 찜찜한 기분 따위는 이미 잊은 지 오래였다. 마시고 춤추며 노래하는 시간. 더할 나위 없이 흥겨운 밤이었다.
정태야! 아, 술 냄새. 야, 이놈아! 아, 일어나라, 일어나. 학교 안 갔기가? 여덟 시가 넘었다.
아, 진짜 씨.
술은 또 얼마나 마신기고? 방에 술 냄새로 쩔었다, 쩔었어. 아, 진짜 안 일어날래, 빨리.
아씨.
얼른 씻고 정신 차리라. 어, 정태야. 밥 안 먹고 그냥 갔기가. 아, 그럼 국이라도 좀 마시고 가지. 정태야, 정태야. 아, 참.
예. 예, 예. 예, 그럼 그 아이디가 응. 토마토? 비밀번호는요? J K 일이삼? 음. 예, 고맙습니다.
알아냈나?
예. 일단 이걸로 사이트 한번 접속해 봅시다.
그래.
어, 나왔다.
아이디가 토마토. 네, 접속됐습니다.
어.
보자.
오토바이 절도 사건 수사가 벌써 한 달째 계속되고 있었다. 사이트를 매개로 장물이 거래되고 있다는 첩보가 수사팀을 긴장시켰다.
아, 이거 봐라, 이거 봐. 대포 오토바이를 버젓이 올려놓은 거 이거. 어? 아니, 임마이들 간이 얼마나 크길래 이런 짓을 하노?
아, 그걸 내한테만 물어보면 짭니까? 일마들한테 물어봐야지.
아이고 참. 내용 한번 봐보자.
예.
실제로 사이트 게시판에서는 도난당한 물건이 대포 오토바이로 둔갑해 버젓이 거래되고 있었다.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더 심각했다.
얘네가 중고로 팔고 일하네.
그래.
당시 관내에서 오토바이 관련 절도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조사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 수사팀이 오토바이 족인 양 가장해서 정보를 수집하던 중에 부산에서 가장 대표적인 오토바이 사이트를 알게 됐고, 그 사이트를 통해 은밀하게 거래되고 있는 대포 오토바이 실태와 거래 방법, 또 거래자들의 면면을 조심스럽게 조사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참 희한하다. 니네 이런 게 왜 좋은데?
아, 멋지다 아이가. 네, 이거 살라고 죽이지.
죽이기는 내가 살다 살다 니같이 금붙이 좋아하는 새끼는 처음 본다. 이런 게 뭐가 좋은데?
아, 싫으면 말아라. 아, 절로 가라, 절로 가라.
야, 그거 살 돈 있으면 내한테 술이나 한 잔 사라. 정태는 언제 온다대?
아, 몰라. 궁금하면 직접 해보든가.
어, 주섭이 왔나? 너 앉아.
아이씨, 짜증나 진짜.
왜?
내 사기 당했다.
뭐? 뭘 당해?
아, 사기.
뭘 어쩌다 그랬는데?
아니, 내가 며칠 전에 팔찌 산다 했다 아이가. 내가 임마한테 삼십만 원을 보냈는데 이게 돈만 받고 확 나른 거 있지? 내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이고야, 열받을만 하네. 요 한잔하고 열 좀 식히라. 응?
내가 돈만 떼이고 가만히 있을 줄 아나. 신고할 끼다.
뭐? 신고? 니 지금 신고한다 했나?
그래, 못할 거 뭐 있노?
이 미친나. 마 진정해라 좀. 지금 니가 너무 열받아서 이상 상실한 모양인데.
지금 네 처지가 형사들한테 뭐 신고하고 그런 상황이가.
아, 뭘. 이거랑 그거랑 물품 자체가 다른데 못할 게 뭐 있노?
참, 간이 크다 해야 되나 멍청하다 해야 되나. 완전 어이없다.
그러게 말이다. 자, 우리끼리 술이나 마시자.
네 이번 일만 잘 되면 내가 한 이십 더 얹어줄 테니까 뭐 신고 한 해만 해. 그딴 소리 두 번 다시 하지 마라. 알겠나?
아줌마! 예. 이거 소주 한 병이요. 아씨, 아, 도저히 못 참겠다. 그래, 무슨 일 있을 게 뭐 있겠노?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건데. 아, 예. 저 신고 좀 하려고 하는데, 예.
오토바이 이건 작물 아이가?
그 무렵 대포 오토바이 거래자를 찾기 위해 수사팀은 탐문조사에 주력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자랑을 하더란 말이지.
예, 술에 취해서 한 말이긴 한데 어쨌든 그때 니도 들었다 아이가? 맞지?
야, 그럼 누구 가들 전화번호 아나?
아니요, 전화번호는 잘 모르고요. 잘 가는 피씨방을 알긴 한데.
유력한 용의자가 나타났다. 그는 동호회 모임에서 술에 취해 범행 사실을 떠들어댔다고 했다.
예.
찾았다. 야, 요놈 전과도 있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업주한테 확인했는데 인상 차이가 비슷하다네.
음. 그래.
예. 내일 서로 나와서 사진 확인해 주겠답니다.
그래.
다음 날 오전, 수사팀은 용의자를 만나기 위해 피씨방을 찾았다. 가장 유력한 오토바이 절도 사건의 용의자. 그는 바로 송주섭이었다.
뭔데요?
네가 송주섭 맞지?
네. 왔는데 누구세요?
경찰서에서 왔는데.
아, 예. 제가 신고한 것 때문에 오신 거 맞죠? 아, 형사님, 금마가 진짜 그게 사기꾼이라니까요. 돈을 삼십만 원이나 보냈는데 돈만 받아먹고 물건도 보내지도 않고, 아, 전화도 안 받고.
잠깐만, 잠깐만. 우리 잠시 같이 나갈까?
예, 뭐.
모든 것이 자신이 신고한 사기 사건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송주섭. 하지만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아, 할 얘기 다 했는데 꼭 이런 데까지 와야 되겠습니까?
네가 얘기한 거는 우리도 한번 알아볼 테니까 일단 그건 놔두고 우리 지금부터 오토바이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자.
오, 오토바이에? 무슨 오토바이?
네가 작물로 팔아넘긴 오토바이. 그러고 훔친 오토바이로 날치기 한 거.
아, 무슨 소리 합니까 지금? 멀쩡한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오토바이랑은 아무 상관이 없다.
아, 네.
내가 한 번 더 물어볼게. 네 지금 기억이 안 나는 기가 모르는 기가?
내가 기억 좀 나게 해줄까? 오토바이는 트로이 기종이고 킷박스에 나비 모양 그려져 있고 손잡이에 달려있던 프릴은 아, 그건 네가 팔아넘길 때 잘라냈지. 이왕이면 나비 모양도 좀 지우지 와. 그건 영 안 지워지더나.
트로이 기종이 독특해서 중고상 업주가 네 얼굴까지 다 기억하고 있더라. 벌써 네 사진 보고 확인까지 다 했다. 근데도 아직 생각이 안 나나?
아, 날치기는 진짜 아니고요. 아, 그냥 오토바이 팔아달라 해서 팔아줬어요. 아, 뭐 그게 잘못됐습니까?
뭐라면서 팔아달라대.
아, 그냥 싫증 난다고.
그래서 네 지금 그게 훔친 오토바이인 줄 몰랐다 말하는 거가? 어?
아, 예. 아, 거짓말 아닙니다.
그 친구 이름 뭐고? 이름하고 연락처 대라.
몰라요.
뭐 몰라? 와, 임마 진짜.
송주섭은 친구의 부탁으로 오토바이를 팔아줬을 뿐 장물인 줄은 몰랐다며 사실을 부인했는데 그 시각 김정태와 강길주는 할 일 없이 주택가를 배회하고 있었다.
모르나?
아씨, 평소에 널렸더만 오늘 어째 한 개도 없노.
아, 내 말이 아, 이래서 가는 날이 장날이란 말이 있는갑다.
어째 좀 똑똑해 보이는데?
내가 이 정도다 애가 원래. 어? <laughs> 정태야.
왜? 어, 괜찮은데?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골목길 앞에 세워져 있는 한 대의 오토바이. 몇 차례 기기를 움직이자 거짓말처럼 시동이 걸렸다.
한 달려볼까?
간 거지. 호! 빨리 빨리.
송주섭이 범행을 부인하고 있는 사이 이들은 오토바이 한 대를 절취하고 순식간에 사라졌다.
야, 네가 생각해도 거짓말이 너무 심한 것 같지 않나? 비싼 오토바이 팔아주고 돈까지 받아놓고 이름을 모른다고? 그게 말이 되나? 니 지금 내하고 장난치나? 어?
아, 진짜 모르는 걸 나보고 어쩌라고 해.
주섭아, 잘 생각해봐라. 우리가 조금만 더 조사하면 다 알게 돼 있는데 네가 여기서 자꾸 꼬장 부리봤자 네 죄만 느는 기라. 날치기 사건 진짜 모르나?
아, 예.
그러면 그 이름은 이름은 안다 아이가. 응?
김정태요.
뭐? 뭐라고?
아, 김정태요, 김정태. 아, 근데 진짜 연락처는 몰라요. 아, 그건 나도 진짜 진짜 모릅니다.
뭐야? 김정태? 엄마, 이거 김정태랑 그랬습니까? 응?
이놈이가 이놈이라.
주섭이 전화 안 받나?
아니, 전화를 안 받네.
아, 이 새끼는 뭐 한다고 전화를 안 받노? 아이씨.
김정태가 송주섭에게 보내온 메시지. 그것은 송주섭이 더 이상 범행을 부인할 수도 거짓 진술을 할 수도 없게 만드는 분명한 증거였다. 이것을 잘 이용하면 일당 전부를 검거할 수도 있을 것이다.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기 시작했다.
아이씨, 임마 이거 뭐 한다고 아직 안 오노.
야, 전화 한번 더 해봐라.
어, 아, 주섭이 전화 안 받는데? 꺼져 있다.
꺼져 있다고?
어. 야, 너희들 말 좀 물어보자. 너가 주섭이라고 하나?
예, 우리 친구인데요.
가만있어. 일로 와.
아, 아, 씨. 아.
김정태, 너를 지금부터 특수절도 혐의로 긴급 체포한다.
아, 이거. 아, 아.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아, 좀 놓아라니까, 씨.
이걸 행사할 수 있어.
아이씨.
그날 밤 이들은 오토바이 절도 및 작물 판매, 날치기 용의자로 수사팀과 마주 앉았다.
오토바이 절도하고 날치기까지 주섭이가 얘기 다 했다. 그러니까 서로 피곤하게 하지 말고 바로바로 얘기해라. 알았나?
자, 자. 삼월달에 날치기 한 거 있지? 그거부터 이야기하자. 누가 덮친 거고? 누가 덮친 거냐고! 어?
제가
그래, 주섭이 말한 대로 딱 맞네. 날치기 한 건 니고, 그럼 오토바이 몬 건 니가. 어?
예.
어제 그 대학생 오빠의 오토바이 진짜 죽이던데. 정태니가 딱 봤어야 되는 건데. 아, 나는 언제 그런 오토바이 한 번 타보노.
다음 모임 언제라대?
몰라. 좀 이따가 모이자고는 하는데 나중에 사이트에 공지해주겠지 뭐.
아씨, 술 땡긴다. 오토바이 얘기하니까 너희들 돈 없나?
딴 데 가서 알아봐라. 먹고 죽을라 해도 없다.
아씨, 술 땡기는데. 어, 저 저거 어떻노?
아, 저 이름이 뭐였더라? 저거 나온 지는 좀 오래됐어도 속도감은 지긴다는데.
그래? 그럼 구미가 땡기지.
왜 뭐 하려고?
니는 망이나 잘 봐라.
마음에 꼭 드는 오토바이였다. 타보고 싶다는 욕심이 앞서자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았다. 오토바이라고 하면 눈을 감고도 조작이 가능할 만큼 실력이 뛰어났던 김정태. 범행에 대한 망설임은 단 일 초도 없었다. 멋진 오토바이를 타고 신나게 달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저 미친 새끼들 저거.
이것이 이천팔 년 시월의 일이었다.
친한 친구 사이로 유난히 오토바이를 좋아하던 이들은 길가에 세워져 있던 멋진 오토바이를 보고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에 훔치게 됐는데요. 생활비와 유흥비에 쪼달리던 이들은 이것을 팔면 돈을 벌 수 있겠다는 생각에 이후 여덟 차례에 걸쳐 오토바이 절도를 감행했습니다.
이들은 여럿이 함께 다니면 눈에 띄기 쉽다고 판단. 김정태와 강길주는 절도를, 송지섭과 정규리는 작물 판매를 담당한 뒤
예, 어디요? 아, 예, 여기요.
인터넷에 오토바이를 올려 구매자를 끌어모았고 물건을 팔아넘겼다. 구매자들 대부분이 대포 오토바이란 사실을 알았지만 싼 가격 때문인지 그것은 그리 신경 쓰지 않았다.
물건은 내놓는 족족 팔려나갔고 뜻하지 않은 일로 돈을 벌게 된 이들은 더 큰 욕심을 부리기 시작했다.
아, 뭐 한다고 이래 안 나오노? 아, 참나, 씨. 괜찮더나? 어?
현금은 약 이십만 원 정도 찾은 것 같은데 반짝이는 게 가방에 좀 들었더라고. 음, 지석이 좋아하겠던데.
아이고, 자식. 아니, 가방 속은 또 언제 봤는데? 으이그, 어찌 하는 짓마다 이리 이쁘노.
야, 장치지 마라. 걔랑 한번 보이다. 두 번은 없대. 알지?
걱정하지 말고 잘 붙이긴 해라.
알았다. 가자. 간다.
아.
오토바이를 절취한 것도 모자라 그를 이용해 날치기를 계획한 이들. 범행은 순식간에 일어났다.
도둑놈들아! 내 가방, 내 가방, 내 가방 찾아줘.
그리고 약 한 시간 후
이거는 진짜 팔기 아까운데. 내가 가지면 안 되나?
하, 이 새끼 이거 또 시장에 또.
야, 니는 금붙이만 보면 와 그래 환장한데. 어디 금붙이 모으다가 죽은 조상이라도 있나?
냅둬라. 저 별난 취향 누가 말리노.
이건 불안해서 주석이 못 주겠다. 네가 갖고 있다가 같이 가서 팔아라. 돈 꽤 될 것 같으니까 괜히 의심 사지 말고 조심해라. 알았지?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어디 한두 번 하나. 안 그렇나 주서봐.
아, 몰라 몰라 몰라. 에휴, 금이 눈앞에서 아롱아롱하네.
아이고 이 새끼야. 이 금붙이 환장한 새끼야. 아이고, 아이고.
이들은 이 날치기 사건으로 큰 돈을 손에 넣게 됐고 작물을 잘 팔아넘긴 대가로 송주섭은 약 이백만 원의 돈을 받았는데요. 친구들과 모여 술을 마시는 자리에서 송주섭이 이 일을 자랑삼아 이야기하게 됐고 수사팀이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에 대한 제보를 받아 먼저 송주섭을 특정, 조사를 한 뒤 그를 필두로 김정태 일당을 검거하게 됐습니다.
김정태 일당이 검거된 후 장물임을 알면서도 귀금속을 받은 전당포 주인을 비롯해 오토바이 판매 업주까지 장물을 거래 취득한 피의자 전원이 검거됐다. 욕심과 욕구, 헛된 욕망만으로 세상을 살고자 했던 이들. 허나 그런 세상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이제는 이들도 깨달아야 할 것이다.